아름답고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기도한 것보다도 더 선하고 복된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시고 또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0장, 신약성경 223쪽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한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율곡 선생은 젊은이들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고 생각해서 학문을 시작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경목요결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인생을 망치는 8가지 습관, 절대로 갖지 말아야 할 8가지 습관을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는 행동은 하지 않고 생각만 하는 습관. 둘째는 하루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습관. 셋째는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습관. 넷째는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려고 허위와 가식을 떠는 습관. 다섯 번째는 풍류를 즐긴다는 핑계로 인생을 낭비하는 습관. 여섯 번째는 돈에만 혈안이 되어 어떻게 하면 더 벌려고 하는가 하는 그런 습관. 일곱 번째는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비참하게 여기는 습관. 그리고 여덟 번째는 욕구를 절제하지 못하여 재물과 색을 탐하는 습관. 우리 신앙생활을 망치는 습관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경계할 것은 적당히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쯤으로 적당히 하려는 습관이 신앙생활을 망치기 딱 좋습니다. 신앙생활은 적당해서 될 일이 절대 아닙니다. 쉬엄쉬엄 해도 안 될 일입니다. 천천히 하면 넘어지기 딱 좋은 게 신앙생활입니다.
열심히 해야 하고 전심전력으로 해야 하고 달려가야 합니다. 바울이 가장 자신 있게 고백하는 게 뭡니까? 디모데후서 4장 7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으니, 선한 싸움과 같은 신앙, 달려갈 길과 같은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갔던 것, 그것이 가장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는 분명 신앙 성공자였죠. 그는 신앙생활을 어떤 목표와 자세로 합니까? 빌립보 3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의 신앙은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였습니다. 쉼없이 갔다는 것이고 열심히 갔다는 것이고 최선을 다하여 갔다는 겁니다. 이 방법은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승리의 비결입니다. 또 무슨 일만 있으면 걱정과 염려부터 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생기면 기도부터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야 하는데 기도는 제쳐두고 걱정과 염려를 앞세우니까 항상 걱정과 염려에 휩싸이는 것이지요. 염려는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는 헛된 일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염려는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야 할 일임을 성경 가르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런 습관들을 다 벗어버리고 무엇보다 신앙생활은요, 사명의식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할 수 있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고 최선을 다하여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요, 금방 넘어지는 것, 금방 지치고 포기하게 되는 것이 신앙의 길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첫 단계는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거죠. 내가 하려는 것을 버려야 신앙생활을 올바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죄라는 영어 단어가 sin이잖아요. 그 가운데 철자가 I입니다. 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죄가 뭐냐? sin 단어에 I가 가운데 있는 것처럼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고 중심이 되는 것, 그게 죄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사실 인간의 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인간의 대표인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라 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들 보기에 먹음직스럽고 보암직한 선악과를 따먹은 거죠. 하나님의 뜻을 배척하고 자기들 좋은 대로 자기들 뜻대로 행한 것이 인간의 죄의 시작입니다. 기독교와 복음에 대항하여 핍박자요 포행자 훼방자였던 사울. 그가 다메섹에 사는 기독교인들을 잡아 옥에 가두려고 달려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만남을 통해 바울의 삶은 완전히 변합니다. 핍박자에서 전도자로, 포행자에서 포교자로, 훼방자에서 복음을 수호하는 십자가 군사로 변합니다. 그 이후에 그는 엄청난 핍박과 박해를 받아도 끄떡하지 않습니다. 결박과 환난을 당하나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삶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그 자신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의 신앙의 특징은 달려가는 신앙이었는데 그가 달려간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가 달려간 길은 믿음을 지키는 길이었어요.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간 길이었습니다. 그는 이 달려갈 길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사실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면 결국 생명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은 끝까지 달려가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결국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요, 생명을 걸고 달려가는 길입니다. 또 하나 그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생명조차 귀한 것을 여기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바울은 자기 생명보다도 사명을 더 귀히 여겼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명이 끝나면 생명도 끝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요, 우리 각자 각자마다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끝나면 우리 생명도 끝나는 겁니다. 이 사실은 모세를 통해 알 수 있죠. 모세는 120살에 느보산에서 죽습니다. 아파서 병들어서 늙어서 죽은 게 아니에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직 건강했지만 그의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생명보다 더 귀히 여기고 그 사명을 목숨 걸고 감당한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사명을 주셨습니다. 각자마다 주어진 사명이 다르지만 모든 믿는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모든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또 하나는 싫든지 좋든지 나를 통하여 예수님을 증거해야 하는 사명이 있어요. 내 삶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인격이 증거되어야 하고 내 순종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이 되게 해야 하고 나를 통하여 예수님의 빛이 비춰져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밖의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을 먼저 믿는 우리를 통해 예수님 보려고 예수님 만나려고 하잖아요. 우리를 통해 예수님 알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소개하는 편지, 소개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건 본인이 거부해도 어쩔 수 없이 감당할 사명이에요. 이 두 가지 사명은. 그래서 예수 믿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 많고 예수님 때문에 포기할 것이 많고 예수님 때문에 참아야 할 것이 많기 때문에 이 예수를 믿는 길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을 믿고 살려면 이건 반드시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어쩌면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래서 믿음 생활은 사명의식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사명의식은 어떤 의식입니까? 사도의식입니다. 사도의식은 뭡니까? 하나님께 보냄받았다는 의식이에요. 내 의지, 내 선택, 내 결단으로 믿음 생활하는 건 아니죠. 자기 의지와 자기 선택으로 예수님을 선택했다. 내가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가다가 힘들면 자기 의지로 믿음의 길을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신다. 이런 사명의식으로 사는 사람은 누가 뭐래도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절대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멈추랄 때까지는, 하나님이 그만두랄 때까지는 끝까지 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 멈추라 하십니까? 우리가 죽을 때입니다. 자, 바울이 품었던 사명의식은 어떤 것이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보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기서 그는 먼저 자신이 사도로서 자격이 없는 자임을 고백하죠. 사실 그는 하나님의 교회를 가장 앞장서서 박해한 바리새인이었고 유대교인이었어요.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데는 가장 앞장서서 증인이 된 사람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투옥시킨 장본인입니다. 그가 행한 행적들은요, 절대 사도가 될 수 없는 사람의 행적입니다. 그 자신이 누구보다 그걸 제일 잘 알죠. 그런데 그런 자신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만나주시고 직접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으니 얼마나 황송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의 사도됨은요, 100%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자격으로 따지면 미달도 한참 미달이며 그야말로 턱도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를 만나주시고 직접 세우셨으니 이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그는요, 진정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그런 사명으로 감당한 겁니다. 나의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내가 지금 일할 수 있고 수고할 수 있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게 바울의 사명의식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이런 사명의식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오히려 버림받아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다가 지옥에 떨어져 있던 그런 죄인, 그런 우리를 누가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택해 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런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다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이건 예수님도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증언하시잖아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 이끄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믿게 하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육정이나 혈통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라. 이 사실에 대하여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평생 감사해야 합니다. 은혜에 감사하는 의식으로 사는 것, 그게 사명의식으로 사는 것이고, 나를 이렇게 택하여 주신 하나님은 때마다 일마다 나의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필요한 은혜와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사실 그 힘으로 지금까지 믿음 지켜왔고 그 은혜로 지금까지 맡겨진 일을 감당했고 늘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어디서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의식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우리는요, 어디서도 혼자가 아니고 언제라도 혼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24시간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항상 동행하신다. 이게 사명의식이에요. 그런 사명의식으로 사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의 능력, 의지로는 이제 한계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갈수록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스스로 자괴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사명의식을 회복해야 합니다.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사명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꺾을 수 없고 누가 뭐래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갑니다. 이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디서도 혼자가 아니고 언제라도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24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 여러 가지 많은 방해 많은 환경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분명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12장 1절 드리겠습니다.